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총 11층짜리 건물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이렇게 도로가 앞에 인접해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주차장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네, 주차장이 1층에 이렇게 몇 대 될 수 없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도로가가 도로가에 위치했다 보니까 주차장 공간이 카리프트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카리프트 타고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네, 보시면은 한마디로 자동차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려가시면은 자주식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차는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타입이 총 두 가지 타입인데요. 남향 타입이 있고 동향 타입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남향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2호 타입이 남향 타입입니다. 네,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이렇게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 왼쪽으로는 이렇게 키튼장으로 두 칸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이런 거 편하게 보관해 놓으셨다가 나가실 때 간편하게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이 반대쪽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처럼 이런 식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전실이 생각보다 작아요. 오셔서 보시면은 전실이 생각보다 좀 작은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반투명 유리 필름을 다 붙였습니다. 속이 비치지 않게끔. 그래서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이 보이십니다. 자, 남향이에요. 역시 남향은 남향이다. 많은 분들이 남향을 가장 많이 선호하시죠. 자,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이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살짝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 같은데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짜리. 자, 소파짜리 보시게 되면은 4, 5인용 소파까지. 만약에 기역자 형태로 리클라이너 쓰신다면은 5, 6인용 소파까지 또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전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3층이에요. 3층. 3층은 이렇게 테라스가 있기는 한데 3층 테라스는 벌써 분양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남향으로 앞쪽이 이런 식 전망으로 되어 있고요. 위로 올라가시면은 뻥 뚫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쪽까지 길게 뽑지 않은데 아일랜드 식탁 때문에 조금 길게 뽑은 것 같아요. 주방 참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환기창이 없기는 한데 환기창에 있는 타입, 동향은 환기창이 있는데 오셔서 동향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3구 쿡탑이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굉장히 독특하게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후드가 천장으로 매달려 있고요. 여기서 요리를 하시면서 TV도 보실 수 있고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베이지 톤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자, 냉장고 자리 당연히 두 칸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키 큰 장으로 해서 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근데 사실상 여기에 전자레인지 밥솥 넣기는 조금 애매하긴 할 것 같아요. 이 매립 선반에는. 그래서 전자레인지 밥솥은 위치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키 큰 장이 따로 없기 때문에. 사실 조금 아쉬운 게 여기를 조금 더 앞쪽으로 빼가지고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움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대신에 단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들어오는 순간 제가 에어컨에 대한 설명이 없죠. 에어컨은 거실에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안방 사이즈 그냥 통짜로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냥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통짜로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붙박이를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따로 드레스룸이 없기 때문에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그래도 사이즈는 12자는 아니지만 11자가 다 넘는, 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냥 무난한 사이즈, 무난한 안방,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욕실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자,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따로 젠다이 선반이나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없고요. 조금 샤워는 가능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부부욕실 사이즈입니다. 오셔서 한번 샤워가 가능할지 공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은 이제 자녀분 방으로 쓰는 방이겠죠. 이런 식으로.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그리고 이쪽으로 붙박이 붙이시면은 깔끔하게 자녀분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사이즈 준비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그래도 10자예요, 10자. 생각보다 큽니다. 네, 10자, 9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녀분 방은 무조건 9자가 넘어야 됩니다. 그래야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10자, 9자면요, 굉장히 넉넉하게 자녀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겠죠. 네. 세 번째 방은 남향 햇살을 받을 수 있는 남향 쪽 베란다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베란다 크게 잘 빠졌어요. 생각보다 베란다가 크게 잘 빠졌습니다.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이쪽에 보일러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베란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래서 폭이 커요. 폭이 크게 잘 뽑았어요. 그리고 그거에 비해 베란다가 딸린 방인데도요, 작지 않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2700에 거의 베란다가 있는데 9자, 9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면요, 자녀분들 4인 가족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샤워실이 이쪽으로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기역자 형태로 꺾여 있거든요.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세면대 변기, 세면대가 카운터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은 이쪽으로 되어 있어요. 조금 아쉬운 거는 젠다이 선반류가 없어서 뭔가를 이렇게 올려놓는 게 조금 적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추후에 선반 같은 것만 설치하셔서 조금 더 완벽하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남향으로 빠져있는 현장이에요. 역시 남향은 남향입니다. 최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